철수가 사는 세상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경철수입니다. 아, 이, 한 이 주 전에 직파했던 그 무인데요. 어, 역시 김장배추하고 같이 나란히 심는 것 중에 하나 무가 있겠죠. 예, 이제 일 차 좀 솎아주려고, 일 차 솎아주려고 좀 합니다. 예, 일 차는 보통 모종 한 세 개 정도 남겨놓고 한다고 하는데요. 자, 이거 뭐 지금 두 개고, 그래서 솎아줄 것도 없을 것 같네요. 예, 요것도, 아, 요거는 여러 개라서, 자, 이렇게 보면 이렇게 뽑아도 되지만 좀 괜찮은 거 놔두고 한 세 개 정도 놔두고 그래서 잘라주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좀 모든 작은 것들을 골라서, 네, 보면은 요것도 이렇게 좀 말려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까지 철수가 사는 세상이었습니다.